차량 스티커 최종 완성. 아니, 이거 차에다 붙이면 뗄 수는 있는 거야? 이거 떼면 찍찍이 남는 거 아니야? 떼는 거 맞아? 괜찮은 거 맞아요, 이거? 붙여도 돼요? <laughs> 이거 봐야지. 호이.
안녕하세요. 자동차 스티커 장인 승플래시입니다. 여러분, 구월 십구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
에랭이 생일!
바로 토요일입니다.
아,
오늘 할 작업은 에렌디라님 생일 기념 에렝카 만들기입니다. 돈이 없어서 지하철 광고를 못 낸다면 제가 직접 광고판이 되어야 합니다. 먼저 에렌디라님이 보내주신 이미지를 다운받습니다. 차량 크기에 맞춰서 일러스트 캔버스를 만들어주고 차량 높이와 휠베이스를 기준으로 맞춰줍니다.
알기 싫어. 우와. 우와, 나 실시간으로 보는 거 처음 봐.
작업할 부분은 좌우 문짝 각각 한 개씩입니다. 본닛과 뒷유리는 귀찮아서 생략했습니다.
음.
어우, 귀찮아. 제 차량은 흰색이라 흰색 글씨를 쓰면 안됩니다. 이를 고려해서 디자인을 대국적으로 진행합니다.
뭔, <laughs> 웃겨.
약 한 시간 만에 디자인을 끝냈습니다. 이게 다 노동요 덕분입니다.
아, 뭐야, 아래 뭐야? <laughs> 많이 들으셨겠네.
스티커도 잘 뽑혔네요. 인쇄 비용은 팔만 팔천 원 들었습니다. 하, 이제 노동의 시간입니다.
노동이라니. 아, 아, 타고 가는 거 말고 붙이는 거.
인근의 지하 주차장에서 작업을 시작합니다. 바닥에 스티커를 한번 쭉 펼쳐봤습니다.
<gasps>
진짜 해도 해도 너무 큽니다.
너무 큰데, 진짜로? <laughs>
성인 남자가 누워도 전부 다 커버되는 크기입니다.
자면 안 돼요.
한숨 자야겠다.
아이 띠빵 새끼야! 빨리 일어서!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 아! 어디로 가야 돼? 저 앞입니다!
이근대이님 덕분에 한 가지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.
뭔데요?
문콕 방지 스티커를 간과했습니다.
아! 어, 그럼 어떡해?
조명이 너무 어두워서 근처 유료 주차장으로 옮기고 문콕 방지 스티커부터 제거했습니다.
<gasps> 이걸 제거해?
랩핑 스티커를 부착할 땐 물을 충분히 뿌려주며 작업해야 합니다. 이때 주방 세제를 넣으면 더욱 좋습니다.
퐁퐁?
이물질을 닦아내고 거사를 시작합니다.
어. <gasps> 너무 크다.
먼저 조수석 쪽부터 작업해줍니다.
뗐다 붙였다를 반복하고 계속 물을 뿌려가면서 위치를 잡습니다.
아, 저거 노동이 필요한 거예요?
위치를 잡았으면 밀대로 잘 눌러가며 붙입니다. 아유, 힘들어. 스티커 사장님이 이건 혼자 붙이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하셨는데 솔로부대에게 불가능은 없습니다. 문은 열고 닫아야 하니까 칼선을 내줍니다.
이거 근데 칼로 그러면은
넉넉히 잘라줘야 문을 열고 닫을 때 불편하지 않습니다.
문을 칼로 긁고 있는 건 아니에요?
마지막 뒷정리까지 끝내고 나면 모든 작업은 끝납니다.
아, 조절해야 돼요?
작업은 한 시 이십사 분에 끝났습니다.
어, 유료 주차장 비용 아깝다. 개비싼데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타고 다녔다고? 아, 쪽팔려. <laughs> 아이없어요. 여친도 없어요. 뭐야? <laughs> 와. 이걸 진짜 타고 다녀. 아, 뭐야, 미쳤어. 아, 뭐야. 선글라스 완전 구려. <laughs>
다음엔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아, 웃기네, 이거. 한 번 더 봐야지.
승플래시였습니다.
여기서부터. 옆 광고. <laughs> 네, 승플래시님이 목소리가 좋아요. 되게 딕션이 되게 좋아. 이거 주유구가 진짜 <laughs> 그분 생각나는데 맞는 거죠? 모두가 같은 사람을 떠올린 거 맞죠? <laughs> 근데 나름 귀여운 거 같기도 한데?
나름 계속 보니까 약간 정감 가기도 하고 이런 맛에 사람들이 이렇게 달고 탔구나 싶기도 하고. <laughs>
다음엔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승플래시였습니다.
<laughs> 귀엽다. 귀여워, 귀여워. <gasps> 제작기간! 제작비는 뭐야? <laughs> 이 제작비는 뭐예요? <laughs> 제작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근데 오십사 시간이면은 아, 너무 감사해요. 한 번 더 볼까 그러면?
토요일입니다. 오늘 할 자...
일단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딱 시작, 출발할 때. <laughs> 여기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아니, 가득 말고! 이거, 이거 말이야. 여기서 딱 바뀌거든요, 시간이? 그래서 딱 오후로 바뀌는데 이때가 너무 좋아. 저게 너무 마음에 들어. <laughs> 아, 제가 뭐, 어, 뭐야, 쪽팔려. 뭐 이렇게 한 건 장난이고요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마음에 들어. 급히 영상을 제작하여 퀄리티가 낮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이거 온, 언제 될 거예요? 오랫동안 붙이고 있을 거죠? 설마 생일 딱 끝났다고 띡 하고 떼진 않겠지? 오십사 시간이나 드렸는데 그래도 한 내년 생일까지 딱 존버하다가 <laughs> 어, 월요일이야! 왜 출근은 왜 안 하는데요? 치. <laughs> 뭐야, 이거 댓글이 왜 이렇게 많아? 오이야만큼 있는데? <laughs> 부장님. 아, 부장님 태우는 거면 인정.